에스겔 이십팔 장 이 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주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앉아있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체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또 이 새벽을 깨어 나오신 우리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동백성전에서 또 신동탄교회에서 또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계신 모든 곳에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함께 봉독한 우리 에스겔 이십팔 장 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제목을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신도 침몰시킬 수 없는 배. 네, 너무 작게 읽으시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신도 침몰시킬 수 없는 배. 예, 제목이 너무 이상하지요? 어, 이런 배가 있다고? 예, 오늘 제목을 보시면 우리 감사큐티 삼육오 다 읽어보셨나요? 이 책을 읽지 않으시면요, 왜 이런 제목이 나왔나 의아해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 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책 서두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한 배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배냐? 타이타닉호. 예, 약 백 년이 넘는 시간 전에 예, 있었던 가장 큰 배였습니다. 잘 알다시피 영화로도 또 많이 알려졌던 배죠. 그 배에는 이천이백 명의 이 인원이 탑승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출항을 했는데 영국에서 뉴욕으로 가는 도중에 며칠 걸리지 않아 이 배는 사실 이전에는 크게 광고를 했다고 해요. 신도 침몰시킬 수 없는 배입니다. 여러분 한번 구경하러 오십시오. 한번 타보십시오. 이 배로 말할 것 같으면 최고의 사양을 갖고 있는 배입니다. 최신 설비를 갖추고 있고 최신 시설을 갖추고 있고 최신 기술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떠한 비바람이 폭풍우가 몰아쳐도 절대로 침몰하지 않는 배입니다. 그리고 붙인 게 신도 침몰시킬 수 없는 배입니다. 신조차도 침몰시킬 수 없다라고 하면서 광고를 했던 것이 바로 타이타닉 호였습니다. 그러나 불과 며칠 만에 이 배는요, 빙산을 만나면서 부딪히고 결국 어떻게 되었느냐? 우리가 잘 알다시피 끔찍한 대형 사고를 일으킵니다. 배는 침몰하였고 그로 말미암아 이천이백 명 가운데 단 칠백 명만이 살아남고 천오백 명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이야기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배를 이끌었던 선장과 만들었던 기술자들이 얼마나 교만하였는지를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최신 시설을 갖추었다 할지라도 인간의 한계가 있었던지라 그들은 불과 오백 미터 앞에 있던 빙산도 발견하지 못하고 급하게 그 빙산을 피해 보려고 했으나 피하지 못하고 빙산에 부딪혀서 아무리 큰 물체에 부딪힌다 하더라도 절대 끄떡 없을 것 같던 그 배가 침몰하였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은 인간의 그 교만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고, 자신들이 얼마나 준비성이 부족했는지, 그리고 이 해양 사고가 얼마나 큰 위험으로 다가올 수 있는지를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교만으로 말미암아 시작된 이 사고, 수많은 인명피해를 낳은 이 사고, 사실 우리가 이 타이타닉호를 만들었던 기술자들과 이끌었던 선원들, 선장들, 우리가 지금 영화를 보았고 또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그들이 얼마나 우매한 사람들이었나라고 판단하고 생각하지만, 우리의 인생을 살펴보면 우리도 역시 그러한 모습 가운데 빠져 있지 않습니까? 사람은요, 늘 자기가 잘하는 분야에 있어서는 조금은 교만해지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겸손한 마음으로 시작했다 할지라도 시간이 점차 흐르면서 경험이 쌓이고 지식이 쌓이고 시간이 흘렀을 때 어느 순간 인간이라는 한계성이 무엇입니까? 교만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 아닙니까? 그러하기에 시간이 흐른 어느 지점, 자신도 모르게 자신이 최고인 것처럼 생각하고, 오늘 타이타닉호가 붙였던 광고 문구처럼 신도 침몰시킬 수 없는 배, 이 문구처럼 신이라 할지라도 나를 어찌할 수 없다라는 생각에 빠져서 살아갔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잘하는 분야에서 그러한 돈 때문에, 능력 때문에, 기술력 때문에 여러 가지 자신이 가진 것에 흠뻑 빠져서 하나님조차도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러한 사람 중에 대표적인 한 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누구냐? 바로 두로 왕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겔 이십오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 시작되는 이방 민족에 대한 신탁, 심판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런데 두로 왕이 얼마나 교만했는지 하나님이 그에 대해서 심판하는 내용이 무려 이십오 장부터 삼십이 장 사이가 다 이방 민족에 대한 심판인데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장 세 장에 걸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교만은 다른 교만과는 차원이 달랐던 것 같아요. 흡사 타이타닉 호가 신도 이 배를 침몰시킬 수 없다라고 하며 교만 가운데 빠졌던 것처럼 이 두로 왕은요, 신이라 할지라도 자신을 어찌할 수 없다 라고 생각하며 교만함 가운데 빠졌던 것 같습니다. 두로 왕이 그렇게 교만함에 빠졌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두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던 야훼 하나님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두로라는 지역은 현재 레바논 지역입니다. 레바논 하면 유명한 나무가 있죠. 뭐죠? 예, 다 아시는데 새벽이라 대답을 안 하시는군요. 예, 백향목. 예. 백향목, 레바논의 백향목이 성전에 쓰였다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 있지 않습니까? 그 성전이 누구의 성전이었냐? 솔로몬이 지었던 성전인데 바로 야훼 하나님을 위해서 지었던 성전 아니었습니까? 이전처럼 이전 옛날부터 이 성전, 야훼 성전을 알고 있었고 야훼가 어떠한 분인지 알고 있던 나라가 바로 두로입니다. 아, 다윗 왕을 이끌었던, 솔로몬 왕을 이끌었던 그 야훼, 능력 있으신 야훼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한순간 그 야훼가 자기 눈앞에 볼 때, 이 두로 왕의 눈앞에 볼 때 무능력한 신이 되어버렸어요. 언제냐면 바로 남유다 왕국이 멸망했을 때입니다. 사실 이때의 전쟁은요, 신들의 전쟁입니다. 나라와 나라의 전쟁이 있지만 눈으로 보기에는 이것은 이 나라가 섬기는 신과 이 나라가 섬기는 신의 전쟁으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나라가 이 나라를 이기잖아요? 그럼 이 나라의 신은 무능력한 신이라고 다들 생각할 수밖에 없었어요. 두로 왕이 봤더니 예루살렘이 무너진 거예요.
예루살렘을 보호하고 지켰던 하나님 야훼가 바벨론 왕에게 무너진 거예요. 야, 내가 지금까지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야훼 하나님이 최고의 신이고 유일한 신이고 능력 있는 신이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라고 판단하며 그 신을 이제는 더 이상 내가 인정하지 않겠다. 그리고 그는 교만하여 뭐라고 하냐면 이 절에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나는 신이라. 자신이 이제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두로는요, 이 해안 도시였습니다. 해안 국가였는데 뭐로 번창했던 나라였냐면 해상 무역을 통해서 부를 축적했던 나라입니다. 해상 무역을 하려면 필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선박 기술입니다. 배를 잘 만들고 또 배를 잘 띄워야 해상 무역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다시피 바다라는 곳은 어떻습니까? 지금 또 이 뉴스나 여러 영상을 찾아보면 아시겠지만 거대한 컨테이너를 실은 배라 할지라도 이 파도 한 번에, 거대한 파도 한 번에 뒤집히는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바다라는 곳은 그만큼 우리 인간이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공간입니다. 무서운 능력을 갖고 있는 자연이죠. 정복할 수 없는 자연 중에 하나죠. 그런데 그런 자연, 인간이 도저히 정복할 수 없는 자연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바다를 통해서 이 두로 왕은 수많은 재물을 얻었는데 그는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그에게는 바닷길을 알고 바다를 조금은 이용할 수 있는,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생각했을 때 지금까지 예루살렘 저 성전 안에 있었던, 백향목으로 두른 저 성전 안에 있었던 야훼 하나님의 최고의 신이고 능력 있는 신이라고 생각했는데 바벨론 왕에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면서 아, 아니구나. 저 신도 무능력하구나. 그렇다면 누가 능력 있는 자일까? 라고 생각할 때 자신을 되돌아보니 자신이 능력이 있던 거예요. 아, 내가 수많은 사람들이 두려워 떠는 이 바다를 제패한 자가 아니냐. 그러면서 그가 이야기한 것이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앉아 있다 하도다. 내가 이 바다를 통해서 돈을 벌고 이 두로를 부국 강병하게 만들었으니, 이 바다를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있으니 내가 바로 신이구나. 내가 바로 절대 자이구나 라고 착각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자신이 잘하는 분야를 생각하다 보니, 잘하는 것을 생각하다 보니 어느 순간 교만함의 극치에 빠지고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할 수 있을 것처럼 생각하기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 아담과 하와가 어땠습니까? 그렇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아담과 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참 좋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누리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한순간 시간이 지나자 자신이 누리고 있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닌 자신이 당연히 누려야 하는 것들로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이 먹지 말라던 선악과마저 저것을 먹으면 내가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할 수 있겠구나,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겠구나라고 착각에 빠져서 결국 선악과를 먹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을 거라는 교만에 빠진 아담과 하와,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교만의 끝은 멸망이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로 말미암아 이 땅에는 죄악이 들어오게 되었지요. 오늘 두로 이 나라의 이 왕은요, 자신이 절대자가 되고 신이 된 것처럼 생각하며 그 마음 가운데도, 자신의 마음 가운데도 세상 사람들을 에게 힘으로 나는 신이다 라고 말하면서 억압할 수 있는데, 이 사람이 얼마나 교만에 빠졌냐면 자기 자신까지도 체면에 건 거예요. 자기 마음 가운데도 자기가 분명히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인간의 존재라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나는 신이다, 나는 신이었구나, 나는 신으로 태어난 신이구나. 자기 마음 가운데도 그러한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그러나 결국 그가 신이었습니까? 신이라면 그는, 그 나라는 아무도 해하지 못하고 더 큰 부귀영화를 누리고 승리해야 하는 나라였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처럼 이 절 마지막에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이 말씀처럼 그는 한낱 연약한 인간에 불과했습니다. 결국 두로는요, 이렇게 교만함에 빠져서 이스라엘의 멸망을 조롱하며 비아냥거리며 잘됐다 박수치며 웃고 있었던 이 두로는 결국 어떻게 되느냐? 이 두로도 바벨론에 의해서 난공불락이라 여기던 이 두로 성도 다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잠시 잠깐 자신이 최고인 것 마냥 신이 된 것처럼 행동했으나 결국 두로 왕조차도 사람이었고 그도 연약한 존재였지요. 자신의 교만 때문에 결국 이 세계를 제패할 것 같은 마음을 갖고 살았지만 결국 바벨론이라는 큰 나라에 무너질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 역사를 통해 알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 혹시 나를 이렇게 교만함으로 이끄는 일들이 있습니까? 두로 왕처럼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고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이 있었지만 어느 순간 내가 잘하는 것 때문에, 내가 가진 것 때문에 하나님이 없어도 살 수 있겠다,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개입할 필요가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하며 나를 교만함으로 이끄는 사람이, 물건이 혹시 내 안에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것들을 조금 생각해 보시고 점검해 보시고 혹여라도 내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없이 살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다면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내 안에 있는 두로 왕이 가졌던 그 교만함을 발견하시고 그 교만함을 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 주변에 혹시 그러한 교만함에 빠져 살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오늘 다가가 믿음의 권면을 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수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자신이 이 세상을 주관할 수 있는 것처럼 자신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태초라는 말 자체도 이해하지 못하면서 태초라는 말, 긴 시간의 역사조차도 인간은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천지, 천지라는 이 부분도 우리 인간은 잘 이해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하늘과 땅인데 저 하늘의 끝이 어디인지 인간이 지금 오랜 역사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정확하게 발견했습니까?
못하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태초에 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에 대해서 인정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자신이 이 세상을 주관할 수 있는 것처럼 착각하며 교만함에 빠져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혹시 믿음이 없어 그러한 삶을, 그러한 자기 중심적인 삶을, 교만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오늘 이곳에 모인 분들이 복음을 전하셔서 하나님을 전하시고 그 인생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전해주셔서 그 인생을 구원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봅니다. 늘 언제나 자만하며 교만함에 빠질 수 없는 우리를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 있는 인생이 가장 복된 삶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나를 교만함으로 이끄는 모든 것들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로 인하여, 권력으로 인하여, 가진 것들로 인하여, 능력으로 인하여 내가 교만해지지 않도록 날마다 나를 깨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믿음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을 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말씀 감사한 마음으로 예물을 또한 올려드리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드린 손길들마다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늘 언제나 그 손길들 위에 하나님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네, 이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오늘 오전에 또 수요 말씀 강해 시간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담임 목사님께서 여의도에서 예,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또 안전하게 다녀오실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함으로 능력의 말씀 선포하시는 은혜의 통로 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또 저녁에는 수요 더 깊은 예배가 있습니다. 또 참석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큰 은혜 받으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사명성 예, 다 하고 계시죠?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우리 성도님들 예, 올 한 해 일독 다 하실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며, 교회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위해서 우리 주님의 이름 간절히 세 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